I am not the one choosing, but if he belongs with me forever, then put him in a box and send away. Miami in big letters on the side. I'm not trying to have this talk again. I don't wanna dream forever. And when I wake up, you better send my baby. Santa, I'll be good now, please. If he's the one that gets my wish, then tell him he's my lucky baby. If he's the one that gets my wish, then I'll be his lucky.
제가 뭐 자라. 저는 요즘에 high waist 바지에 꽂혔어요. 제가 지금 입은 옷도 이렇게 high waist 바지거든요. 이것도 자라에서 구매했는데 이 high waist 옷에 어울릴 만한 상의 위주로 골랐으니까 같이 한번 언박싱 해봐요. 첫 번째는 티셔츠. 이 티셔츠는 만 오천 원. 네. 그리고 색은 약간 남색 gray 섞인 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 리본처럼 꼬임 디테일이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예, 오늘 산 건 거의 다 기본 티가 많아요. 근데 기본인데도 약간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티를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M이고요. 지금 입은 옷도 약간 물 빠진 블랙인데 이것도 물 빠진 남색? 아주 짧은 crop은 아니고 그냥 기본 티로 입을 만한 괜찮은 상의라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게 바로 high waist 진인데요. 요즘은 이런 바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예요. 화이트도 있었는데 그건 너무 때가 잘 탈 것 같고 이게 약간 브라운기도 있으면서 그 베이지 컬러의 high waist 진이었어요. 사이즈는 삼십팔로 샀고요. 이번에 자라 바지들이 조금씩 다 짧더라고요. 그래서 기장이 그나마 짧지 않은 걸로 골라왔는데 와이드한 바지통에 끝처리가 그냥 이렇게 가위를 자른 것처럼 올 다 풀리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입으면서 계속 풀리겠는데요. 이렇게 러프한 마감으로 있는데 제 지금 이 바지도 비슷해요. 빨면은 이렇게 점점 더 올이 풀리고 하는데 그렇게 문제는 없고 지금 입은 바지보다 조금 더 짧으니까 막 끌리거나 걸을 때 문제될 정도는 아니에요. 이렇게 같이 매치하면 상큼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샀고요. 이번엔 화이트 벌룬 크롭티를 샀어요. 굉장히 여성스럽고 화려하고 또 옆에가 많이 오픈이 돼서 입을 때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게 보여도 되는 일자 밴드식 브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짧죠? 근데 너무 여성스러운 그런 레이스 펀칭보다는 조금 더 세련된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이건 가격이 이만 구천 원.
하이웨이스트 진하고 비교하면 이거 약간 베이지 색깔인 게 보이시죠? 이거 완전 화이트, 이건 베이지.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light한 컬러로 보게 됐는데요. 이미 바지가 이렇게 베이지니까 이 청록색, 청록색 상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본 티였으면 안 예뻤을 텐데 보시다시피 약간 어깨 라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일자 스타일이에요. 아무런 절개가 있지 않고 이 어깨 부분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민소매 같은 느낌도 나면서 팔뚝살은 좀 가려주고 밝은색 하의랑 잘 어울리죠. 이런 스타일이 세련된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나 잘 입을 수 있고 글씨도 너무 크지 않아서 막 너무 캐주얼하게 보이지도 않고 브라운, 주황, 오렌지하고 청록색 컬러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같이 입으려고 샀습니다. 또 earthy한 거 빠질 수 없죠. 그러니까 오트밀 컬러? 니트인데 좀 까슬까슬해서 시원한 원단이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완전 민소매가 아니라 일자로 돼서 이렇게, 이렇게 늘어지는 어깨 라인이에요. 기본템 위주로 이번에는 쇼핑을 많이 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지에 포인트를 주려고 상의는 좀 무난한 색깔로 많이 골랐어요. 너무 답답할 때는 한강 좀 걸어가고 그러면 아무래도 반팔 입기는 너무 춥고 청자켓 입기는 좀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 바람막이 점퍼를 하나 샀는데요. 이것도 crop이에요. 아, 운동할 때 상의가 길면 또 거추장스럽잖아요. 모자 있고 약간 가오리 핏? 고무줄이 있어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가벼운 잠바가 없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좀 어둡긴 한데 이런, 어, 바람막이가 밝으면 후줄근해 보이더라고요. 아주 진한 색으로 구매했고요. 아무런 프린트나 컬러의 디테일이 없기 때문에 디자인이 다 한 그런 점퍼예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너도 입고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거 하나 구매했는데요. 린넨 셔츠입니다. 너무 구겨진 느낌이라 괜찮을까 살까 말까 했는데요. 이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셔츠로도 입어봤는데 예쁘고 원피스 같은 거 위에 걸치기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earthy한 느낌이라 이런 오트밀 컬러의 옷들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소재. 세트로 치마도 있었거든요. 거기에 같이 입으면 그것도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 그 끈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걸쳐도 되고 더우면 좀 풀어도 되고 여행 갈 때나 외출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자라에 가서 약간 정장 느낌의 옷도 샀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Toronto, Miami, yeah. Uh,
Strong enough for the pain, yeah.
I am not the one choosing, but if he belongs with me forever, then put him in a box and send away. Miami in big letters on the side.